안녕하세요. 회생 읽어주는 남자 구명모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진행 중에 폐지 결정이 날 경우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알아볼 건데요. 개인회생 폐지 결정은 인가 전 폐지가 있고 인가 후 폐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인가 전과 인가 후로 나누어서 어떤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는지 또 주의사항은 어떤 사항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인가 전이라 하면 개인회생 인가 결정이 나기 전에 개인회생 폐지 결정이 난 경우를 말하는데요. 개인회생 개시 결정 이후 인가 결정을 받기 전에 발생한 폐지 결정을 말합니다. 주로 개인회생 폐지 결정이 나는 사유로는 변제금을 미납한 경우에요. 개인회생 개시 결정이 나게 되면 변제금을 납부할 계좌번호가 나오게 됩니다. 그 계좌번호에 변제금을 납부해야 되거든요. 이 변제금을 미리 준비하지 못했다거나 기타 사유로 인해서 변제금을 납부하지 못한 경우 채권자 집회 이후에 약 일주일 이내에 개인회생 폐지 결정을 내리게 되어 있어요. 이러한 개인회생 인가 결정을 받기 전에 발생한 폐지 결정의 경우에는 개인회생 기각 결정이나 사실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개인회생이 무효화되고 개인회생을 다시 신청하던지 아니면 즉시항고 절차를 통해서 폐지 결정을 취소하던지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방법을 택하게 되는데요. 개인회생을 새로 신청하는 데는 특별한 제한이 없으니까 특별하게 불이익이 발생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금지명령은 법원에서 보통 내려주지 않거든요. 금지명령을 받기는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기존에 개인회생을 신청했던 게 전부 다 무효화되고 처음부터 다시 신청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특별한 불이익이 있다고 보기는 힘든데요. 개인회생 인가 전에는 개인회생을 재신청하든 즉시항고를 하면 되는데 반해서 개인회생 인가 결정을 받은 이후가 문제가 됩니다. 개인회생 인가 결정을 받았다는 뜻은 내가 변제금을 잘 납부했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이러한 경우에는 개인회생 인가 결정이 나게 되면 내가 지금까지 납부한 변제금이 채권자에게 배당이 돼요. 개인회생 인가 이후에 폐지 결정을 받게 되면 지금까지 납부한 변제금을 하나도 되돌려받지를 못해요. 여기서 보통 착오를 일으키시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까지 변제금을 납부한 금액만큼 채권자들에 대한 원금이 줄어드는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까지 납부한 돈은 우선 이자부터 변제가 이루어집니다. 이자가 결제가 되고 나서 남은 돈이 있을 경우에는 원금에 충당이 되는데요. 이를 변제 충당이라 그러는데 민법상 변제 충당의 순서에 의하거든요. 비용, 그 다음에 이자, 그 다음에 원금 순서대로 내가 지금까지 낸 돈이 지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이자가 많은 경우에는 원금이 전액 남아있는 경우도 흔하게 있어요. 따라서 원금은 하나도 줄어들지 않고 지금까지 내가 이자만 지급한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개인회생 신청할 때는 이자는 탕감되고 원금도 일부 탕감받는 걸로 해서 들어갔는데 왜 폐지결정이 났다 그래서 이자가 고스란히 살아나느냐? 이러한 이자하고 원금이 탕감되는 시점이 어느 시점이냐가 중요한데요. 개인회생에서는 이자 및 원금이 탕감되는 시점이 변제금을 전부 납부하고 면책 신청을 해서 면책 결정이 나올 때 그 시점에 지금까지 이자 및 원금의 일부가 탕감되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내가 면책 결정을 받지 못했다, 그럴 경우에는 이미 이자도 계속 발생하고 있고 원금도 고스란히 살아있는 상태로 유지가 되는 겁니다. 다만 채권자들이 법적으로 이자를 달라고 청구를 못하게 막아놓은 것 뿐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개인회생 인가결정 이후에 폐지결정을 받게 되면 보통은 어떻게 되냐면 개인회생을 결국에는 재신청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납부한 돈이 원금은 하나도 줄어들지 않고 이자만 줄어들었단 말이죠. 그러면 현재 원금이 살아있으니까 이자는 또 똑같이 발생을 해요. 여전히 이자 부담은 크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엔 다시 회생을 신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고자 마음을 먹으셨다면 상담을 정말 잘 받아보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변제 금액이 얼마 정도 나올지 정확하게 고지를 받으시고 개인회생을 진행을 하셔야지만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변제금이 나옴으로 인해서 변제금을 미납하게 되고 폐지결정을 받게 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내가 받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담을 하실 때 그 변제금에 관한 부분을 꼭 자세히 상담을 받으시고 개인회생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폐지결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특히나 이 인가 이후에 폐지결정을 받게 되면 금전적인 손해, 시간적 손해가 막심하기 때문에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신청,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구명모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